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1월 20일부터 신청하는 정부지원금이 있습니다. 2월부터는 지원금액이 상향되어 지급하는 정부지원금이 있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은 필수로 시청해야 하며 1인당 월 10만원으로 상향되어 정부지원금을 지급하며 최대 120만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정부의 어떤 지원금인지 지급 대상 및 지급금액, 신청기간과 신청 방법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확정 공지가 나왔는데요. 바로 1월 22일부터 2월 1일까지 신청이 시작되는 정부지원금인 스포츠 바우처 제도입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은 아이들에게 스포츠를 부담없이 배울 수 있도록 스포츠 강좌 이용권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바우처 제도란 이렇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가정의 아이들이 원하는 스포츠를 부담없이 배울 수 있도록 스포츠 강좌 수강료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기초생활수급자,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차상위계층 법정 한부모 가족 내 만 5세부터 18세 유청소년이 대상이며 스포츠 바우처 지원 금액으로는 매월 10만원씩 12개월 동안 최대 120만원을 지원합니다. 신청 기간으로는 2월 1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으로는 온라인은 스포츠 강좌 이용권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되며 방문 신청은 신청자 주민등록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국민체육진흥공단 스포츠 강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2월 1일까지 신청해야 하는 정부지원금. 저소득 취약계층 아이들에게 건강한 내일을 위해 스포츠 강좌 이용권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올해부터는 월 10만원으로 인상되니 내일부터라도 꼭 신청하셔서 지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